우와, LED 헤드라이트다. 오빠.
아?
요즘에 신형 디자인 나오는 차들 보면은 얘처럼 LED 헤드라이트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응. LED 헤드램프?
네.
신형은 대부분 또 LED가 들어가지. 이 차도 지금 LED가 들어가 있고, 근데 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신형이 아니잖아. 얘는 딱 봐도 지금 제논 램프 쓰고 있잖아. 옆에 BMW 이런 차는 full LED가 들어가는 차고, 옆에 소렌토 이런 차도 연식이 조금 있으니까 LED가 아니고 얘는 HID 헤드램프로 보여지거든. 그러니까 차가 디자인적인 완성도로 딱 봤을 때 확실히 제논, HID 이런 헤드램프보다는 요즘 스타일이 LED이기 때문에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면은 차가 확실히 예뻐 보이고 좀 신형 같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지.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비교해서 딱 보니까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간 차가 좀 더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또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려면은 구형에는 안 들어가잖아. 당연히 최근 연식차에 집중적으로 들어가는 옵션이다 보니까 차가 구형 같은 느낌을 받을 수도 없고, 그리고 요즘 차여도 이 QM6도 마찬가지인데 얘도 등급이 높은 차에만 LED가 들어가는 거야. 등급이 낮으면 LED 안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연식이 좋고, 그리고 차량의 등급이 굉장히 높다. 이거를 외관부터 딱 알 수가 있지.
근데 요즘에는 손님들이 1,000만 원대에서 수입차를 찾으시잖아요.
1,000만 원대?
네.
1,000만 원대에서 수입차 많이 찾으시지 지금?
근데 1,000만 원대 수입차 중에서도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간 차가 있을까요?
1,000만 원대 수입차 중에?
네.
많이는 없을 거야. 지금 우리가 계속 얘기를 하는 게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려면은 연식이 좋아야 되고 등급이 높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근데 수입차가 아무래도 기본 출고 가격들이 있다 보니까 감가가 아무리 많이 돼도 1,000만 원대에서 이 LED 헤드램프까지 들어가는 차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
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니까 1,000만 원대에서는 차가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오빠가 1,000만 원대에서 구형 같아 보이는 차 말고 신형 같아 보이는 수입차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1,000만 원대에서?
네.
느낌상 지금 조건으로는 2,000이 넘어가지 맞는 시세라고 나는 생각이 드는데, 1,000만 원대에서 아직 그런 차를 찾아본 적은 없으니까 그럼 1,000만 원대 수입차 중에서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면서 디자인이 딱 봤을 때 아, 얘는 누가 봐도 구형이야 이런 차 말고, 오, 신형 같은데 차가 저렴하네 이런 차를 한번 찾아가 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이 차가 지금 헤드램프 쭉 보시면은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원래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모델인데 LED 헤드램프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지금 그릴 디자인도 보시면은 구형 디자인이 아니고 페이스리프트 버전, 신형 그릴이 올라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차가 딱 봤을 때 오래돼 보이지 않는다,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실제로 연식이 그렇게 오래된 모델도 아니고요. 시트 패키지가 잘 안 들어가는 모델 중에 하나가 이 MKZ라고 하는 모델이죠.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 패키지까지 예쁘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등급도 리저브 등급이기 때문에 이 모델 중에서는 가장 높은 등급으로 준비를 했어요. 차량의 가격은 웬만한 국산 소나타보다 더 저렴하다라고 느껴지는 1000만원 중반대에서 구매가 가능한 오래돼 보이지 않는 신형 디자인 느낌의 수입 세단이에요. 링컨의 뉴 MKZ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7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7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링컨 뉴 MKZ 2.0 휘발유 FWD 리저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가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구형 디자인이 아니에요. MKZ라고 하는 모델도 구형 모델로 보게 되면은 이 그릴에서 티가 나거든요. 날개형 그릴, 양쪽으로 나눠지는 그릴을 올리는 차량들이 구형으로 보실 수가 있고, 지금처럼 일자 그릴로 이렇게 들어가는 차량들이 신형 모델에서 적용이 되는 디자인인데, 그릴 디자인 그리고 헤드램프 디자인이 링컨의 신형 헤드램프, 신형 그릴이 들어가기 때문에 구형 바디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중간 주행등, 전방 센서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블랙 바디예요. 선호도 좋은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고 타이어 tread는 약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올라가고요. 자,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링컨이라고 하는 브랜드 자체가 럭셔리급 브랜드이기 때문에 실내 마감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옆쪽으로 딱 보시면은 고급 소재가 다 들어가요. 우드, 메탈, 그리고 ambient, 가죽, 브라운 색상의 가죽이죠. 그 아래쪽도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는데 여기는 블랙으로 마감이 되고요. 시트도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브라운 시트 마감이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디자인만 신형 같은 느낌이 아니고 실내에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중앙 센터 fascia 디자인도 링컨 패밀리 인테리어를 보실 수가 있는데, 패밀리 인테리어 중에서도 물리적인 버튼이 들어가는 신형 패밀리 인테리어로 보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까지 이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전반적인 사이즈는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2열 공간성 그렇게 부족하지 않은 모델이에요. 패밀리카까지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고요. 2열도 시트 마감은 똑같아요. 브라운 시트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면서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2개 빠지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열선 2개 빠지고요.
그 위쪽에서 파노라마 선루프가 올라가는데 이 개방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크게 되는 특허권을 가지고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트렁크 공간성도 안쪽으로 정말 깊게 빠지는 모델 중에 한데요. 저기 안쪽까지 빠지다 보니까 여행용 캐리어 한 두세 개 정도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트렁크도 유지 관리 상태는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구형과 확실히 차이가 있지만 이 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 차량이 처음부터 디자인이 너무 예뻤었어요. 그래서 큰 디자인 변화 없이 LED만 조금 변경을 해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듀얼 머플러 포함을 한 머플러 팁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링컨 MKZ가 또 한 가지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대부분 수입 세단이 4륜이 아니고 2륜일 경우에는 후륜구동 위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서 여름철, 그러니까 장마철이라든가 겨울철에 눈이 많이 오거나 빙판길이 형성이 되면은 좀 미끄러져 가지고 그 부분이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륜구동 기반으로 사용을 하는 모델이에요. 4륜이 들어가는 모델은 아니지만 국내 도로 사정과 꽤 잘 어울리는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차량이고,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파워 트렁크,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전동 핸들, 차선 이탈 방지, 순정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차량 자세 제어 장치, auto hold, parking assist, 전후방 센서, 엔진 스타트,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 ACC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89,766km, 아직 9만 킬로를 운행하지 않았고요. 자, 요즘에 1000만원대에서 수입 세단 또는 수입 SUV 많이들 찾고는 계시는데, 아무래도 가격이 그렇게 높은 가격대는 아니기 때문에 외관부터 딱 봤을 때 그렇게 신형 같은 느낌은 들지 않는다, 이런 차들이 대부분 나오죠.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1000만원대지만 LED 헤드램프부터 디자인 변경이 들어가 있는 페이스리프트 디자인이기 때문에 딱 봤을 때 구형 같은 느낌이 아니고 신형 같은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은 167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